모른다 싶을 때가 있었지만 그게 연애하는 동안에는 크게 문제가 된 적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딱히 싫어하는 것도 없고 까탈스러운 제 성격 잘 맞춰주는 수더분한 성격이 연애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사람하고 살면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차츰 갖게 만들어줬어요. 같은 회사에 다니면서 동고동락하다 보니 일 때문에 서로 투닥거리기도 많이 했지만 같은 해 회사에 들어간 입사 동기이기도 하고 회사 내에 몇 안 되는 또래이다 보니 서로의 상황 같은 게 더 잘 이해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정도 빨리 들게 되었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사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네요. 사내 연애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회사에 아무리 비밀로 해도 티가 나긴 하나 봐요. 다른 직원들은 저희가 연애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던 것 같은데 저희는 그걸 감쪽같이 속이고 연애를 하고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연애하면서 크게 다투지도 않고 서로의 고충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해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 그렇게 쭉 별 탈 없이 연애를 계속해왔습니다. 나중에 가서는 회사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는 걸 깨닫고 공개연애로 전환을 하게 되었어요. 회사 내 공식 커플이 되다 보니 결혼 언제 하느냐는 이야기도 자주 듣게 되었고 아무래도 응원도 자주 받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니 조금 부담이 되기는 했습니다. 저나 남자친구나 본가는 따로 있고 집에서 나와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연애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자취방 계약도 새로 갱신을 몇 번 해야 했고 그럴 때마다 새로운 거처를 찾을 때 회사랑 얼마나 가까운가 위치도 중요한 게 여겼지만 한편으로 서로의 자취방에서 얼마나 가까운지도 계산해가면서 새로 방을 구해왔어요. 그러다 보니 서로 점점 사는 곳이 가까워졌습니다. 회사에서도 매일 보는 사이긴 하지만 퇴근길까지 같아지다 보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이렇게 오래 만나왔는데 차라리 결혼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었습니다. 퇴근하면 남자친구가 항상 같이 지하철을 타고 저를 집 앞까지 바래다 줬었거든요. 남자친구는 저를 집까지 바래다 주고 집까지는 걸어서 돌아갔습니다. 퇴근길 방향이 같은 방향이기는 했지만 동네가 달랐기 때문에 집까지 걸어서 삼십 분을 더 걸어가야 했어요. 언젠가부터 서로 일하느라 피곤해서 지쳐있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차라리 결혼을 해서 둘이 같이 살면 여러모로 출퇴근도 같이 하게 될 테고 한 집에 사니까 빙 돌아서 집에 갈 필요도 없고 집도 월세로 제 방, 남자친구 방 해서 어떻게 보면 두 배로 내고 있는 상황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럴 바에 대출 이, 삼억 받아서 신혼집 구해 이자 내는 거나 방 두 개 월세 내고 사는 거나 별반 차이가 없을 것 같았고 여러모로 서로한테 이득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로 청혼을 받은 건 아니지만 제가 그렇게 낭만적인 것 찾고 그러는 성격도 아니다 보니 그런 형식적인 건 생략했어요.
분위기 좋은 데서 촛불 몇 개 켜놓고 명품 반지에 명품 가방 선물 받으며 프로포즈 받는 그런 뻔한 청혼을 받을 바에야 차라리 그 돈으로 서로를 훌륭하게 키워준 양가 부모님들께 선물 같은 걸 드리는 게 맞지 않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결혼 준비를 위해 서로의 상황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월급이야 같은 회사 다니고 있고 입사 동기이다 보니 누구보다 서로가 얼마나 버는지에 대해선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각자 모아놓은 돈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이 월급에 비해 너무 적었습니다. 데이트할 때도 비용은 번갈아 가면서 내고 자취하는 곳도 서로 비슷한 곳에 한 푼이라도 싼 곳을 찾아서 구해 살고 있었어요. 데이트할 때나 필요한 걸 살 때나 이것저것 가격 비교하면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이었고 알뜰살뜰한 면모 또한 결혼 상대로 생각하기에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거기에 퇴근 후에도 저를 항상 집까지 바래다 주던 사람이기에 어디 쓸데없는데 돈 쓰러 다니는 사람이 아닌 것 또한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 입사 사 년차가 된 우린데 일 년치 연봉만도 심지어 갓 입사했을 때 일 년치 초봉만도 못한 금액을 모아놓은 돈이랍시고 보여주고 있으니 저는 처음에 이 사람이 나를 놀래켜주려고 장난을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심각하게 나오는데도 별 해명도 못하고 쩔쩔매고 있는 걸 보니 무언가 사연이 있어도 있구나 하는 안 좋은 예감이 들더라고요. 남자친구를 닥달해서 무슨 일인가 자초지종을 캐봤습니다. 도무지 입을 열지 못하다가 결국 자초지종을 실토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혼자서 자취생활을 하면서 부모님 아파트 대출금을 갚아드리는 걸로 모자라 생활비까지 보태주고 있었던 겁니다. 이미 거기서 월급의 절반이 날아가 버리니 혼자 생활비에 이것저것 하고 나면 남는 것도 없었던 거고요. 오히려 용케 그만큼이나 모았다 싶을 정도다 싶었어요. 남자친구 손에 남는 게 거의 없던 거예요. 제가 알기로 남자친구가 외아들도 아니고 다른 형제들이 있는데 다른 형제들도 부모님한테 생활비며 대출금이며 이렇게 갚아주고 있느냐 물어보니 다른 형제들은 자기 버는 만큼 벌지 못해서 혼자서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착해 빠진 건지 멍청한 건지 자기가 월급의 반을 부모님한테 갖다 바쳐도 다른 형제들 버는 돈하고 비슷하니 그게 공평하다는 거예요. 자식된 도리로 부모님 도와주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남자친구의 경우에는 그 정도가 너무 심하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봉양을 혼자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게 공평하다고 생각하다니 솔직히 호구도 이런 호구가 또 있을까 싶었어요. 부모님도 심지어 남자친구의 형제들마저도 남자친구를 등쳐먹고 있는 거잖아요. 그걸 바보같이 지 혼자만 모르고 있는 거고요. 남의 집 기둥은 뽑아오는 거 아니라는데 제가 결혼까지 생각하고 삼 년 가까이 연애를 해온 내 남자친구가 바로 소문으로만 듣던 남의 집 기둥이라는 사실에 정신이 다 아찔해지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참 좋은 사람이고 그 모습에 결혼까지 생각했지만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라면 결혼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봐야겠다고요. 남자친구도 자기가 처한 상황이 무언지 알고는 있는지 제 말에 대답을 이어가지 못하더군요. 연애를 시작했을 때 결혼을 전제로 시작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미리 알려주지 않았다는 게 원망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참 서로 아무 말 없이 있다가 남자친구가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결혼하게 되면 부모님 집 대출금을 내주는 건 그만하겠다고요. 그리고 저한테 경제권을 넘겨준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돈 관리를 전적으로 저에게 맡기는 대신에 부모님께 생활비까진 아니어도 어느 정도 용돈을 챙겨줬으면 싶다는 겁니다. 그 액수는 그때그때 저한테 허락을 받거나 합의하는 선에서 말이지요. 이때까지만 해도 남자친구가 정말 큰 결심을 했다고 생각했고 믿어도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당장 차이나는 돈 얼마 정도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차피 남자친구가 제가 모아놓은 돈만큼 돈을 모아놓았다 하더라도 결국 신혼집을 구할 때 대출은 선택이 아닌 필수나 마찬가지인 상황이었으니 말입니다. 당장 제가 몇 천만 원 더 내긴 하겠지만 앞으로 자녀 계획까지 생각해보면 집안의 가장이 될 남자친구가 더 오래 일을 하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제가 지금 내는 돈 몇 천만 원만큼 혼자서 외벌이로 감당을 해야 할 때가 올 거였으니까요. 일단 남자친구를 저희 부모님에게 먼저 소개를 시켰습니다. 실제로 인사드린 적은 없지만 연애하면서 제가 저희 부모님께 몇 번 이야기를 했었고 사람 자체는 정말 순하고 성실한 사람이기에 저희 부모님께서도 남자친구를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저희 집에서 결혼 허락을 받았으니 이제 제가 남자친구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갈 차례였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이런 이유 저런 이유를 대면서 인사시키는 나를 미루려고 하더라고요. 쇳불도 당김에 빼랬다고 그걸 밀어서 뭐 하겠냐고 남자친구를 닥달해 억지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남자친구가 부모님께 저를 소개를 안 시켜주려고 하길래 저는 혹시 남자친구 부모님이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하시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인사드리러 처음 만난 자리에서 저를 엄청 반겨주시고 잘해주셨어요. 아들한테 말로만 들었다면서 정말 꼭 보고 싶었다고 하시면서 말입니다. 자리 분위기가 그렇게 좋았는데 유독 남자친구만 좌불안석 안절부절하고 있었습니다. 긴장이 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야기를 나누다가 생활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결혼하고도 아들이 내주던 대출금도 내주고 생활비까지 주겠다니 요즘 저 같은 며느리 보는 운 좋은 시부모는 당신들밖에 없을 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남자친구와 이야기했던 앞으로의 계획을 전혀 모르는 눈치인 걸 보니 그때 딱 깨달았습니다.
남자친구가 부모님께 인사시키는 걸 미루던 진짜 이유를 말이지요. 어떻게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 모르겠으니 아예 말조차 꺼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신 입을 열었습니다. 그건 남자친구가 말씀을 아직 안 드린 것 같은데 결혼 후에는 저희도 신혼집을 구하면서 대출금이 생기고 경제적으로 빠듯해지기 때문에 불가능하게 될 것 같다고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남자친구 어머니의 표정이 싹 바뀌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선 들은 바가 없다며 아까까지는 저를 무슨 세계 최고의 며느리라고 생각하던 사람이 이제는 당신 아들 경제권 뺏어가서 권력을 휘두르며 부모 자식 사이 이간질하려는 천하의 나쁜 사람 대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저희 둘벌이의 신혼집 구해서 들어가고 생, 할비 내고 하면 지금처럼 살 수는 있겠지만 회사에서 힘들게 돈 벌어 내가 번 돈은 공동재산이 되고 남자친구가 번 돈은 당신들 생활비로 다 들어가게 되는데 그건 아니지 않느냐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네가 무슨 권리로 우리 아들이 버는 돈을 관리를 하려고 드느냐 욕 한마디 안 하셨지만 말 한마디 한마디에 가시가 있는 게 느껴졌어요. 부모님이니까 자식 앞으로의 미래가 행복한 게 더 좋으시지 않느냐. 대충 계산해봐도 여태까지 드린 게 오륙천만 원은 된다. 그 정도면 자식 된 도리 충분히 했고 앞으로 여태 보내드렸던 만큼은 아니지만 용돈도 드리기로 했다 했지만 도통 들으시질 않더라고요. 언성이 높아지기 시작하니까 옆에서 꼼짝 못하고 있던 남자친구가 자기한테 좋은 해결법이 있다고 어이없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퇴근하면 대리운전 같은 거 하고 주말에는 물류창고 같은데 가서 일을 더 하겠다고요. 그렇게 돈을 더 벌면 그 돈으로 대출금을 갚아드리겠다는 겁니다. 아직 내 집도 없는데 투자까지 뛰면서까지 자기 부모 대출금의 생활비를 내주겠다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인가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형제가 셋인데 그거 다 갚아주고 물려받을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건 또 무슨 소리냐고 한마디 걸고 넘어졌더니 남자친구 어머니가 당신 아들이 알아서 더 벌어가지고 준다는데 그것도 못하게 하느냐고 저보고 마누라 될 사람이 그 정도 이해심도 없어서 어디다 쓰겠냐고 얼굴에 철판 깔고 나오더군요. 더 길게 생각할 필요도 없겠더라고요. 어리숙한 건 알고 있었지만 부모님 눈치 본다고 해야 할 말도 못하는 남자친구는 더 이상 제 눈에 좋은 신랑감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생활비 내주고 대출까지 갚아주는 집안의 기둥인 효자 아들이 결혼해서 가정을 꾸린다고 해서 부모들한테 진심으로 축하받을 것 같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당신들 당연히 받을 돈 뺏어간다고 싫어하지나 않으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남자친구도 자기 인생, 자기 건강 갈아 넣으면서까지 돈을 더 벌어다가 부모한테 갖다 바치겠다는데 제가 뭐가 아쉬워서 남자친구를 오래 알고 지낸 거지 따지고 보면 그날 처음 본 알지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시작부터 끝까지 미움을 받아야 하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퇴근 후에 투잡 뛰고 주말에는 아르바이트해서 돈을 더 벌 거면 저랑 결혼은 왜 하나요? 그냥 관상용 열대어를 한 마리 키우고 말지. 일주일에 칠 일 밤낮 없이 일하는 남편이면 솔직히 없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남의 집 기둥 뽑아오는 거 아니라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닌 것 같다고 결혼 이야기 뒤집어버리는 것도 뒤집어버린 거지만 남자친구한테도 이만 헤어지자고 말했어요. 평생 그렇게 가족들 지갑 노릇이나 하라고요. 그렇게 사는 게 좋다는데 내가 스트레스 받아가면서까지 못하게 말릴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같은 회사를 다니다 보니 보기 싫어도 마주쳐야 해서 불편했는데 남자친구의 마지막 책임감인지 저에 대한 죄책감 때문인지는 몰라도 이직한다고 말하고 그 후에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계산착오가 있었는지 바로 직장을 못 구했나 봐요. 헤어지고 사 개월쯤 지나서 제가 사는 자취방 앞에 술에 잔뜩 취해서 찾아왔더라고요. 평소에 술은 입에도 안 대던 사람인데 뭔가 싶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직장을 못 구해서 수입이 없는 상황인데 부모님들은 멀쩡히 다니던 회사 그만둔 남자친구 잘못이라면서 그나마도 저금이라고 모아놓은 돈을 내놓으라고 했다는 겁니다. 당장 자기는 수입이 없어서 걱정이 돼서 죽겠는데 남자친구 부모님은 그 몇 달을 못 기다려서 얼마 안 되는 자기 돈을 가져가려고 한다고요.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 되니 자기가 자기 인생에 얼마나 큰 부분을 놓아버린 건지 이제야 깨달았다고 하면서 저한테 사과를 하더라고요. 이제 정말 자기는 부모님 안 보고 살아도 되니까 자기를 다시 받아달라고요. 집에다 돈 가져다 바치는 것도 그만둘 것이고 두 번 다시 호구 노릇 하지 않겠다고 머리를 바닥에 찌으면서까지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오래 연애했고 그동안 정이 많이 들었는데도 안쓰럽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이야기했을 때 진작에 들었으면 이럴 일도 없었을 텐데요. 멀쩡히 다니던 회사도 그만둘 필요도 없었을 테고요. 결국 저보다 가족을 먼저 택했던 사람인데 제가 지금 받아준다고 해서 또 그러지 않을 거라는 보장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안타깝지만 나는 너랑 다시 시작할 생각이 없다. 그리고 술 먹고 이렇게 찾아오는 것도 싫고 우리는 이미 끝난 거니까 두 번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가 뭐라고 당신하고 당신 부모님, 부모 자식 간의 천련을 끊어낼 수 있겠냐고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것도 딱 한 번이라고 했고 넌 벌써 그 기회를 날려먹었다고 했어요. 그 뒤로 한동안은 연락도 소식도 모르고 지냈습니다. 회사에서 남자친구와 친하게 지내던 직원이 남자친구 소식을 들었다며 저한테 말해줬어요. 고향에 돌아가서 그쪽에서 일자리 찾으러 다니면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르바이트는 왜 하고 있는지 안 봐도 딱 알겠더라고요. 불쌍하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남자친구를 다시 안 받아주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가족을 놓지 못해서 안정적인 새로운 직장을 찾는 게 아니라 부모님 당장 생활비랑 대출금 내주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간 모습을 보면 아직 정신 덜 차린 것 같네요. 그동안 만나온 정에 휩쓸려 받아줬더라면 결국엔 또 어떤 방식으로든 자기 가족들 먹여 살리겠다고 투잡을 뛰겠다느니 내 돈을 빌려서 쓰겠다느니 분명 무슨 일이 있어도 있었을 거예요. 비록 이렇게 완전히 끝나버리게 되었지만 아무쪼록 언젠간 정신 차리고 이용만 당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으면 좋겠네요. 키워준 은혜 당연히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커다란 것이겠지만 자기 인생까지 갈아서 갚아야 할 정도로 가스라이팅을 당한 모습을 보니 그냥 한편으로는 안쓰럽기도 한 것 같아요. 뭐 저랑은 이제 헤어졌으니 제가 더 이상 신경 쓸 일은 아니지만요. 정신 차리면 그만둘 것이고 정신 못 차리면 앞으로도 저렇게 살아가겠죠.